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티비입니다. 애플은 일 년에 두 번 봄과 가을에 애플 이벤트를 하고 유월에 개발자들을 위한 컨퍼런스인 더블유더블유디씨를 개최합니다. 개발자들을 위한 컨퍼런스이므로 운영체제인 iOS, iPadOS, watchOS, macOS들이 발표되기에 잠깐 관심을 접어두었는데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는 이례적으로 엠 투 칩셋을 탑재한 맥북 에어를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새롭게 나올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십삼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인텔 반도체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자체 개발 칩 엠 원 탑재 맥북 에어를 처음 출시했습니다. 엠 원 출시를 시작으로 차원이 다른 성능과 기능, 배터리 타임이 맥에 찾아왔으며 이번에 한 단계 더 발전된 차세대 애플 실리콘 엠 투를 발표했습니다. 엠 투는 M 시리즈의 이 세대 칩으로 엠 원보다 우수한 성능입니다. 성능을 위해 전력 소모를 늘리지 않았으며 전력 소모는 최소화하면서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엠 투 칩셋은 설계부터 차세대 오 나노미터 칩 공정이 적용되었으며 이백억 개가 넘는 트랜지스터를 집적했습니다. 엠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많습니다. 이 트랜지스터는 엠 투의 전반적인 기능 향상에 사용됩니다. 초당 백 기가바이트 per sec의 통합 메모리 대역폭을 제공하며 이는 엠 원보다 오십 퍼센트 더 높은 성능입니다. 엠 원 자체도 성능이 좋기 때문에 고성능의 작업도 무리 없이 작동되지만 엠 투에서는 최대 이십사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를 늘릴 수 있어서 더 무겁고 복잡한 작업도 가능합니다. 씨피유는 팔 코어로 고성능 사 코어, 고효율 사 코어로 전작과 동일하지만 성능은 강화되어 엠 원 대비 십팔 퍼센트 향상된 성능을 보입니다. 최신 십 코어 랩탑 씨피유와 비교하면 엠 투의 씨피유는 같은 전력 수준에서 거의 두 배 빠른 성능을 보이며 같은 성능에서 사분의 일의 전력만 소모합니다. 십이 코어의 씨피유와 비교하면 엠 투는 십이 코어 칩의 구십 퍼센트의 성능을 사분의 일의 전력으로 발휘합니다. 애플 실리콘의 높은 전력 효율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지피유는 십 코어까지 선택이 가능하며 엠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그래픽 성능을 동일 전력 수준에서 보여주며 최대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최신 피씨 랩탑 칩의 통합 그래픽과 비교하면 엠 투의 지피유는 같은 전력에서 이 점 삼 배 빠른 성능, 같은 성능은 오분의 일의 전력만으로 발휘합니다. 엠 투는 차세대 Secure Enclave와 Neural Engine을 탑재합니다. 엠 투의 Neural Engine은 초당 십오조 팔천억 번의 작업을 처리하며 이는 엠 원보다 사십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엠 투는 ProRes 비디오 엔진을 탑재해 하드웨어 가속 인코딩과 디코딩이 가능합니다. 차세대 M 시리즈의 시작을 알리는 칩으로 십팔 퍼센트 더 빠른 씨피유와 삼십오 퍼센트 더 빠른 지피유, 사십 퍼센트 더 빠른 Neural Engine, 오십 퍼센트 향상된 메모리 대역폭, 엠 원의 놀라운 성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엠 투 칩셋, 그 엠 투 칩셋과 함께 새롭게 설계된 맥북 에어입니다. 디자인은 날렵한 엠 원과 달리 맥북 프로처럼 전체적으로 두께가 비슷하고 알루미늄 외관으로 튼튼하게 설계 제작되었으며 부피는 전작 대비 이십 퍼센트 줄었다고 합니다. 두께는 십일 점 삼 밀리미터, 무게는 일 점 이사 킬로그램, 색상은 네 가지 실버, Space Gray, Starlight, Midnight로 출시됩니다. 맥세이프 충전 포트가 탑재되며 두 개의 Thunderbolt 포트도 유지되고 high impedance 오디오 잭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노치 디자인이 적용되며 메뉴 막대용 공간이 추가로 생겨서 십삼 점 육 인치로 넓어졌습니다.
밝기는 사백 니트에서 오백 니트로 전작 대비 이십오 퍼센트 밝아졌습니다. 카메라는 칠이공 피에서 일공팔공 피 카메라로 업그레이드되어 두 배의 해상도와 두 배의 저조도 성능을 갖추었습니다. 얇은 디자인에 맞춰 스피커와 마이크를 완전히 융합하고 키보드와 디스플레이 사이에 배치하여 보다 나은 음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쿼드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은 스테레오 분리와 음성의 선명도를 올려주며 돌비 애트모스를 이용해 음악과 영화의 몰입형 공간 음향을 지원합니다. 또한 풀 사이즈 기능키와 터치 아이디, Force Touch trackpad가 있습니다. 엠투의 전력 효율 덕분에 조용한 fanless 디자인으로 설계할 수 있었으며 디스플레이가 더 커졌음에도 온종일 지속되는 최대 열여덟 시간의 영상 재생의 배터리 타임을 제공합니다. 육십칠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어댑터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더 얇고 가볍고 빨라졌으며 견고한 일체형 디자인과 더 커진 디스플레이, 개선된 카메라와 배터리 타임, 그리고 네 가지 색상까지 이 모든 것들을 새로운 맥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 함께 공개된 맥북 프로 십삼형입니다. 한층 더 빨라진 에잇 코어 씨피유와 텐 코어 지피유로 인해 전작보다 이미지 처리 속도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더 빠르고 게임에서도 전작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성능입니다. 냉각팬으로 맥북 프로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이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통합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엠투 미디어 엔진이 ProRes 인코딩 및 디코딩을 지원하여 영상 프로젝트를 변환할 때 전보다 세 배 빠르게 처리합니다. 배터리는 맥북 에어보다 두 시간 더 긴 이십 시간의 영상 재생이 가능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새로운 맥북 에어는 천백십구 달러부터 시작하며 국내 출시가 백육십구만 원부터입니다. 십삼형 맥북 프로는 천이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며 국내 출시가 백칠십구만 원부터입니다. 이 제품들은 다음 달부터 구매가 가능하며 엠원을 탑재한 맥북 에어도 백삼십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의아한 부분은 기존의 엠원 맥북 에어가 백이십구만 원에서 백삼십구만 원으로 십만 원이 올랐습니다. 보통 신제품이 나오면 기존의 모델이 단종되거나 할인 판매를 하지만 이번에는 엠투 맥북과 엠원 맥북을 함께 판매하며 엠원도 환율 때문인지 국내 판매가에서 가격이 인상된 셈입니다. 기존 엠원 맥북 에어 대비 새로운 엠투 맥북 에어의 가격 인상의 체감은 사십만 원이므로 체감 상승이 크게 와닿고 있습니다. 엠원 맥북을 신학기 교육 할인으로 백만 원 정도에 구매한 제게는 기본형 맥북 모델 가격이 백육십구만 원이므로 가격이 너무 비싸게 느껴지며 구매하게 되더라도 내년 신학기 교육 할인 기간에 구매를 하는 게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엠원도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차고 넘치는 성능이므로 엠원을 저렴하게 구매한 분들이 승자일지, 기기는 역시 최신형이므로 신제품을 구매하는 게 승자일지 질문을 던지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